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조동탁 의장님과 박원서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이동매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둔촌동 강동중앙도서관 운영시간 연장, 중학교 조기 개교 및 학군 조정, 금연구역 확대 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개관한 중앙, 강동중앙도서관은 우리 국민, 구민의 오랜 염원 끝에 완성된 대표적인 지식문화 공간입니다. 규모와 시설 면에서 서울 자치구 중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구민들의 기대 또한 매우 큽니다. 하지만 현재 운영 시간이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퇴근 이후 직장이나 학생들이 이용하기 어렵다는 민원이 많습니다. 우리 군의 성내도서관, 암사도서관, 강일도서관 등이 이용하기 어렵다는 민원이 있습니다. 우리 군의 같은 도서관, 구립도서관인데 중앙도서관만 오후 여섯 시에 문을 닫는 것은 주민으로서 납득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강동중앙도서관은 단순한 도서 공간을 넘어 배움과 문화, 휴식이 공존하는 복합문화시설로 설계된 만큼 운영시간 또한 주민의 생활 리듬에 맞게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단계적이라도 열람실의 야간 시범 운영을 도입하거나 주중 하루를 야간 연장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 환경 개선과 관련된 사항입니다. 현재 둔촌 일동 지역 내 중학교는 남자 중학교인 동북중학교 한 곳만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둔촌 일동 중학교 연령대 인구는 약 천 명에 달합니다. 동북중학교 한 곳으로는 둔촌 일동 남학생 전원을 수용하기 어렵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인근 다른 지역 학교로 배정되거나 장거리 통학을, 통학을 감수하는 실정입니다.
여학생의 경우 아예 학교가 없어 통학거리와 수용 여건 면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이처럼 성별과 학군 구조가 맞물리면서 둔촌 일동 지역의 교육 수요는 이미 한계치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학교 배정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의 성장과 지역 균형 발전을 좌우하는 문제입니다. 학구 규모와 통학거리 보장은 행정이 반드시 보장해야 할 기본권입니다. 강동구는 신규 중학교의 조기 개교 로드맵을 마련하여 학군 조정을 통한 학생 분산 방안, 학생 수요 예측에 따른 중장비 교육 시설 확충 계획 등을 수립하는 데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본 의원 또한 이해식 국회의원님과 정근식 교육감에게 로드맵을 전달하여 관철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둔촌동 사거리 자전거 도로 사고와 관련해 집행부의 적극적이고 신속한 행정처리를 경험했습니다. 짧은 기간 안에 문제를 파악하고 현장을 확인해 주신 집행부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처럼 현장에서 답을 찾는 행정이야말로 국민이 체감하는 진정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자세가 교육 인프라 확충 문제에도 그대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공동주택 내 흡연 관련 문제입니다. 현행 법률상 공동주택의 계단, 복도의 실내 공간은 금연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으나 놀이터나 산책로, 야외 공간은 법적 근거가 없어 금연구역 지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주민의 건강과 안전을 법이 없어도 할 수 없다는 이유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스마트 흡연 부스를 포함하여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의 누적이 건강하고 쾌적한 강동을 만들어갑니다. 교육과 복지 그리고 건강은 서로 다른 과제가 아니라 모두가 행복한 지역사회를 위한 한 축입니다. 주민이 체감하는 행정, 미래를 준비하는 정책, 그리고 현장과 함께하는 의정이 강동의 발전을 이끌 것입니다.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